아, 연습실 오랜만에 왔고요. 빨리. 근데 오늘 기분이 너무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티엠아이인데 텀블러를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맥심 플랜트라는 그 카페에 자주 가는데 얼마 며칠 전에 문자가 온 거예요. 무슨 우수 고객에게 준 그 텀블러랑 이런 거를 준다고. 그래서 오늘 받아왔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갖고 싶었던 거를 뭔가 이렇게 선물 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 차에서 오면서 오는 길에 뜯어봤는데 <laughs> 그, 그 마음이 급했나 봐요. 그 쇼핑백을 안을 들여다봤는데 이런 <laughs> 처참한 모습이 되어 있는. 근데 진짜 딱, 딱 내 사이즈. 예쁘죠? 검정 색깔 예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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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좋아. 아, 근데 진짜 딱 예쁘고 깔끔하고 그래서 뭔가 이거를 선물 받아서 되게 조-, 기분이 좋아요. <laughs> 저 지금. 왜냐하면 그 텀블러 예전부터 진짜 딱, 딱 잘 맞는 컴-, 텀블러를 가지고 싶었는데 어, 어디서 되게, 되게 보온, 보, 보온이 우수한 텀블러 제품을 샀는데 제가 무거운 거를 들고 다니기 싫어해서 되게 가벼운 걸로 제일 그, 제일 가볍다고 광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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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운 걸 샀어요. 근데 그게 뭘 마시는 이 느낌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냥 입에 대고, 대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너무 가벼우니까 그냥 그 묵직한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며칠 있다가 되게 고심해서 <laughs> 골라놓고 며칠 있다가 대중교통 타다가 없어졌는데 별로 그 뭐지? 어, 없어졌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말았어요. 그냥 막, 막 다시 찾고 싶다 이런 것도 없었고 어디서 잊어버렸지 이런 것도 없었고 그냥 좀 애정하지 않았나? 그리고 나서 텀블러를 어, 뭘 사야 되지? 막 이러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너무 마음에 쏙 드는 텀블러를 선물 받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 원했던 거를 가, 가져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 <laughs> 단순하죠? 뭐 이렇게 단순하지? 어떤 기분이 너무 좋고요. 요즘 듣게 되는, 잘 들리는 단어가 있었는데 초행자의 행운이라는 단어를, 이런 말들을 종종 최근 근래에 이렇게 좀 이렇게 짧은 시간에 여러 번 듣게 되거나 또 보게 되거나 이런 일들이 자주 생겨가지고 어, 이 말이 뭔가 좋은 거예요. 행운은 좋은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행운, 초행자의 행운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해보다가 내가 연기를 시작할 때 그 초행, 나의 초행길의 행운이 뭐였을까 이런 생각을 해- 하다 했는데 저는 음, 바로 그냥 제 초행길은 너무 행운이었다고 그때도 생각했었고 그렇게 느꼈었고 지금 뒤돌아봐도 그때 제가 처음에 연기를 하려고 했을 때 그 처음에 그 마음이나 그 환경이 참 뭔가 행운이었구나라고 뭐 지금도 느끼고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저한테는 가장 소중한 기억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좋은데? <laughs> 기록해 놓을 만하다라고 해서 또 정리를 조금 해보았습니다.
제가 연기를 처음에 시작할 때 그때는 그냥 동아리에서, 학교 동아리에서 연극, 연기를 알려주었거든요. 그냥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이렇게 뭔가 방과 후 동아리 이런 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걸 했었는데 그 당시에 저희, 저 중학생이었는데 그 중, 중학생 때, 중학년 삼 학년 때 그 동아리를 들어갔어요. 그리고 학교에서 그 연극 동아리에 되게 뭔가 애정이 좀 있었어요. 저희 중학교에서 저희 학교 옆에 근처에 국제연극제라는 거를 했었고, 그래서 연극을 할, 보고, 보거나 연극의 어떤, 어, 학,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많았었고, 어, 그리고 되게 연극을 잘 할 수 있는, 일단 극장도 학생들이 공연을 할 수 있는 극장도 어, 충분히 있었고, 연극을 볼 수 있는 기회도 많았고, 그래서 약간 특성, 그 되게 학교에서 하는 작은 동아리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고 되게 특성인, 특, 특, 특성화되는 그런 어떤 단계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다른 동아리들이나 뭐 다른 어떤 교외 활동, 교내 활동 중에서도 되게 밀어주는 그런 학, 학교였었어요. 그게 뭐 영, 영, 예술 학교는 아니었지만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학생들도 많이 참여하고 그런 학교였었거든요. 근데 그런, 그런 학교에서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연극 동아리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냥 하는구나. <laughs> 누군가 연극 동아리를 하면 그냥 하는구나. 그냥 이런 정도였었는데 나도 해보고 싶다. 이래서 그냥 처음에 연극을 하게 됐고요. 그렇게 연극 동아리에서 연극을 하고 연극 놀이도 하고 연극도 보러 다니고 이렇게 하다가 어, 어차피 연극하는 연극 동아리에 들어서 연극하는데 음, 뭔가 기회가 되는 것들이 있으면 연극을 보거나 뭐 연기 수업을 하거나 그냥 이런 기회들이 있으면, 관련된 것들이 있으면 잘 참여하기를 원해 했었어요. 그때 저희 언니도 그 지역에 있는 몇몇 사람들이 모여서 동아리를 하는데 그 동아리에 어, 연출부였거든요. 근데 제가 동아, 연극 동아리 하니까 저희 언니가 그 동아리, 언니의 동아리에 와서 구경해라고, 주말에 다 모여서 연습을 한다. 뭐 연기하는 친구들 많이 모여서 연극하니까 너 보고 싶으면 와서 봐라고 했어요. 그래서 놀러 갔었거든요. 어렸는데 저만 중학생이었거든요. 근데 꽤나 다들 연기에 진심이신 언니 오빠들께서 계셔가지고 그래, 그래서 네, 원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한, 한, 했었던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언니 오빠들이 있었던 거라서 저도 좀 긴장이 됐었었고, 그리고 저희 언니가 저 연기, 선, 연기 선생님이 오시는데, 연출쌤이 연기 선생님이 오시는데 어, 매우 잘 알려주신다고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언니 동아리에 놀러 가게 된 거예요. 연습 이제 들어가기 전에 그 선생님이 오셨는데 저희 선생님이시더라고요. 저희 연극 뭐 뭐냐 저 중학교 연극 선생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놀랬어요. 그래서 구석탱이 앉아있다가 선생님이 이렇게 보고 있었죠. 근데 선생님이 야, 니 뭐해? 너 왜 여기 있니? 이렇게 <laughs> 어? 뭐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 저 구경하러 왔다고. 그러니까 하고, 아, 그래 구경해라 하고 하다가 어, 그때 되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역할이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오시더니 이거 너, 너가 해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음, 그거를 제가 하게 됐어요. 저는 그냥 주위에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뭔가 이런 연기를 하시는 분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좀 뭔가 배우는 기분이었고, 그 소속에서 뭔가 너무 다 재밌고 신기하고 그랬었던 시절이었었거든요. 그래서 매주 연습하는데 가게 됐죠. 근데 그 시간이 생각해보면 그 길지 않, 길지 않았었던 거 길었나? <laughs> 아, 맞다. 그, 왜 짧다고 느끼냐면, 아, 짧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그래도 한 몇 개월은 그랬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비, 그렇게 뭐 중요한 역할도 아니고 그렇기도 하고 그게 나 연기하면서 살 거야 이런 거는 전혀 아니었었기 때문에 음, 그냥 음, 구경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니다가 이제 공연이 이제 얼마 안 남은 상태였어요. 근데 조연을 하시던 분 언니께서 빠지게 되면서 그 자리를 채울 사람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어요. 그냥 지금까지 해오던 사람이나 뭔가 다른 데서 또 유입하기에는 시간도 너무 짧기도 했었고 제가 갑자기 조연이 되면서 음, 무대에 좀 진지하게 서게 됐습니다. 뭔가 진지하게 약간 뭔가 이렇게 책임감 있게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조연이 되니까 일단 할 말이 많잖아요. 할, 할 대사가 많아져가지고. 근데 그때 언니들도 좋은 언니들을 만난 것 같아. 그게 다 기억이 남아요. 막, 막 이거 빨리 뭐 시녕해야 되니까 뭐 이거 막 뭐 이렇게 해, 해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되게 짧은 시간 안에 저는 이거를 했어야 됐어요. 그리고 이미 하던 분들이 열심히 하는 거를 제가 지켜봤으니까 제가 <laughs> 갑자기 와서 막 얼렁뚱땅 했다가는 그분들의 노고까지 <laughs> 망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진지하게 나름 중학교 때 그렇게 좀 진지하게 연기를 하고 무대에 섰던 거죠. 근데 그렇게 연기하면서 그 짧은 시간 안에서 뭔가 어, 해내고 싶다 이런 것도 있었고 할 수 있겠다라는 것도 있었고 뭔가 이 대사를 이렇게 연기를 해, 하면 좋을 것 같아. 해서 그렇게 연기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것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내 안의 흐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되게 어렵지 않게 갔었어요. 그래서 조금 만족을 했었죠. 그, 그 수준에서는, 그 나이에서는, 그 환경에서는. 그리고 음, 공연 당일이 되면서 리허설을 하러 극장에 계속 가고 이러면서 그렇게 진지하게 나름 책임감을 가지고 연기를 하는 무대를 하려고 하니까 저는 그 장미극장이라는 <laughs> 극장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무대를 했는데 그 극장에서 <clears throat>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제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 환경이 되게 연극을 보거나 연극을 소극장에서 연극을 하는 거, 대극장에서 연극을 하는 거, 아니면 뭐 연극 수업을 듣거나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들이 좀 수월한 환경이었었는데 그 장미극장이라는 곳에서 제가 어렸을 때 연극놀이도 많이 하고 연극 초등학생 연극 연극 교실 막 이래서 방학 때 막 몇 주 동안 막 참여하고 이런 것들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저 거기서 막, 막 술래잡기 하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런 놀이하고 그 막 무대에서 놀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거를 공연을 준비를 하고 조금 낯선 사람들과 좀 진지하게 연습을 하고 그, 무, 그 극장에 리허설을 하러 갔는데 너무 막 어색하다고 해야 되나, 무대가? 그 공기가? 진, 진짜 좀 긴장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환경이 이런 것들이 빨리 익숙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대라도 지금 내가, 지금의 내가 그 열 살, 열두 살 이런 애가 아니라 열여섯 살 <laughs> 어리다 진짜. <laughs> 그 애, 그 애가 그 무대에 그 열여섯 살, 열여섯에 그 준비를 하고 온 그 애가 적응하기에는 좀 이 무대를 적응하기 위해서 좀 친숙해져야겠다. 그냥 그런, 그래야지 연기할 수 있겠다. 연기가 나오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너무 어릴 때는, 어, 적응을 하는 능력을 키우기가 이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지도 못하고 빨리 적응을 해야 빨리 연기가 나온다라는 그런 편안한 상태에 이르기까지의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그냥 아, 이거는 연-, 무대에서 내가 좀 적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었고, 그래서 무대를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빙글빙글빙글 이렇게 계속 돌고 있었어요. 뭐 메이크업 다 하고 의상 입고 그냥 그 준비된 상태로. 그래야지 내가 무대에서 좀 실수하지 않고 해, 해, 해왔었던 것만큼은 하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다 언니 오빠들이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하죠. 다들 바쁘고 다른 자기 연기하기도 바쁘고, 근데 제가 뭐 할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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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니까. 근데 저도 그 무대에 익숙해져야 되니까 할 수 있는 저의 어떤 노력이었었거든요. 저한테 맞는 노력이었거든요. 저한테 부족하거나 나한테 좀 필요로 하는 노력이 그때는 대사를 하는 것보다 여기에 적응을 하고 익숙해지고 눈에 익는 것들이 저한테는 필요한, 그때 필요한 노력이었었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그게 맞는지 아닌지는 저도 몰랐겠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았어요. 근데 뭐 다들 쟤는 왜 아까부터 저러고 있어? <laughs> 이렇게 가만히 있어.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 끝에서 선생님께서 퐁 이렇게 <laughs> 선생님께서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맞아. 배우는 그렇게 하는 거야. 라는 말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때 되게 뭔가 탕 이렇게 되는 느낌인 거죠. 왜냐면 내 안에서, 내 흐름에서, 내 감각에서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이렇게 하는 게 지금은 이렇게 해야지 그 다음 단계로 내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나라는 배우가. 하지만 이게 맞는지 틀린지는 모르겠어. 근데 저의 어떤 감각에 그, 그 훈련되지 않은 어떤 그런 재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생각에 너를 믿어. 이렇게 맞았어. 그게 맞았어. 라고 해주는 선생님이었어요. 그리고 어떤 대사를 하거나 어떤 이렇게 환경에서 연기를 할 때 배우는 그 대사 안에서 그 극 안에서 그 배우가 그 인물을 계속 분석하고 알아가면서 시도해가면서 연기를, 이 인물을 계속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저는 좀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그거를 못 믿게 되면은 자, 자기 자신을 못 믿게 되면은 참 힘들어질 것 같은데, 저희가 이렇게 떨리지만 어, 이렇게 한번 해보자라는 그 시도에 뭔가 그런 형성되지 않는, 훈련되지 않는 배우가 아, 이거를 믿어도 되구나, 이 감각을 가지고 가도 되는구나 라는 그 믿음을 이렇게 선생님으로서 너 이렇게 쫓아와가 아니라 그 길이 맞으니까 가봐라고 이렇게 푸시를 해주는 거에, 근데 그, 그런, 그런 거에 되게 좀, 좀 충격적이었었던 것 같고, 어, 그거를 듣고 계시고 그거를 제가 그런 감각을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그게 맞다고 말할 만큼의 선생님이셨다는 게 저는 지금도 그 제 시작에 만나 뵙게 됐어서 영광이었다고 정말. 그래서 제가 저를 연기자로서 조금씩 조금씩 믿어갈 수 있는 그런 물꼬를 터주셨다고 해야 되나? 그냥 배우로서. 생각해보면 기회도 주신 거잖아요. 그게 제 그 초행길에 행운이 아니셨나. <laughs> 행운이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제가 선생님이 뭐 애정하는 제자는 아닙니다. 그냥 흐릿한 저 기억 먼 곳에 아, 그 애가 있었구나. 한 이런 정도의 제자겠지만 애정하는 <laughs> 선생님이시 그냥 맞습니다. 잊지 못하고, 그리고 어, 그 이후에도 수많은 선생님들을 만나면서 <laughs> 내가 얼마나 주옥 같은 환경에 있었는가를, 저는 처음 시작이 그런 환경들이었기 때문에 다 그런 줄 알았거든요. 참, 어, 시작이 참 행운이었다, 좋았다 하고, 느끼고 있어요. <laughs> 느끼는 것 같아요. 그냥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그때도 행복했어요. 그리고 아, 이거 뭔가 되게 감사한 일인 것 같다라고 생각했어서 저도 되게 열심히 했었던 어린 시절의 저의 처음의 시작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는 길이, 연기를 하면서 가는 길이 힘들어도 그 시작이 너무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제가 느꼈을 때는 너무 좋았었고, 뭐 제가 느끼는 것들이 너무나도 뭔가 확실하게 좋았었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좋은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진짜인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가는 길에 어떠한 흔들림이 있어도 어떤, 어, 안 좋은 것들을 겪어도 진짜를 찾으면 돼. 그냥 이 길을 가면서 당연히 안 좋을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안 좋은 사람, 안 좋은 선생님, 안 좋은 동료를 만날 수 있지만 분명히 좋은 동료와 선생님과 그런 좋은 대사를 만날 수 있다. 나는 이미 겪어봤다. 라는 그런 경험에 의한 강한 믿음이 있어서 음, 빛이 있다. 이게 전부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견딜 수 있는 길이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진짜 행운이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근데 말이 엄청 길어지네? 이거 왜 이렇게 길지? 이렇게 길지 몰랐는데 어떡하냐?